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 문제는 이 바둑의 진짜 수순, 바둑은 수순에 있다, 이런 말이 있죠. 이 말에 정말 부합하는 이런 문제인데요. 자, 지금 흑은 이 흑돌 전체를 살리려고 하다가는 정말 큰 곤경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줄 거는 주고 살릴 거는 살려야 되는데요. 자, 이거는 이제 백의 입장에서도 최선의, 예, 최선의 수를 찾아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흑이 어떻게 둘 거냐. 자, 일단 이 흑돌 두 점과 백돌 석점, 이거는 이제 흑이 백돌 두 점을 잡았죠. 뭐 백은 두 수, 흑은 세 수. 여기서는 뭐 빼도 박도 못 하는데, 문제는 이제 흑이 중앙에 이런 식으로 이제 집을 낸다고 하더라도 백이 이렇게 젖힙니다. 물론 이제 이거 두는 건 안 돼요. 이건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 텐데, 자, 백은 이렇게 젖힙니다. 계속해서 목이 단수 치거나 이렇게 먹여치면은요, 이렇게 단수 치고 따낼 때 또 먹여쳐서 요 흑돌들이, 흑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은 백이 아까 같은 그걸 못하게 하려고 여기를 이제 먼저 이렇게 잡을 수 있는데, 만약 백이 단, 단수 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살려고 단수를 친 거죠. 하지만 요렇게 둬도 이제 흑이 살지 못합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백이 밀고요. 계속해서 흑이 따낼 때 이곳을 살짝 먹여치는 수가 있죠. 만약 흑이 중앙에서 집을 낸다고 하면 백이 먹여치고요. 따내면 요렇게 이어서 요 흑돌들이 잡힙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흑이 이렇게 따내면은 백이 밀고요. 이으면 단수 쳐서 이것도 백돌, 예, 백돌 전체가 잡히는 거죠. 자, 그래서 흑이 단수, 이렇게 먼저 백돌 두 점을 잡는 거는 먹여치는 수가 있어서요. 마찬가지로 이쪽에서 단수 쳐도 똑같습니다. 따낼 때 백이 이렇게 두는 건 이제 흑이 사는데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있죠. 자, 그래서 흑이 그냥 뭐 단, 간단하게 이제 두 점을 잡는 걸로는 살 수가 없어요. 자, 여기서는 흑이 요렇게 빈 삼각으로 두는 수가 아주 중요합니다. 자, 얼핏 봐서는 이렇게 백이 밀면은 여기 흑이 잡힌 것 같은데요. 자, 하지만 백이 밀 때 흑은 이 백 두 점을 잡을 필요가 없죠. 계속해서 요렇게 중앙에다 집을 만들고요. 단수 치면은 키워서 버립니다. 따내면은 끊어버리게 되는데 이 후절, 후절수로 백돌 석점을 흑이 잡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흑이 이 빈 삼각으로 이렇게 두면은 이제 백은 중앙에서 이 흑돌들을 이제 단수를 치는데요. 자, 이때도 그냥 뭐 이것까지 살리려고 이렇게 이었다가는 백이 예, 요거 꽉 이어서 흑돌 전체가 잡히게 됩니다. 단수 치면은 밀고요. 요거 막으면 단수 쳐서 흑돌 전체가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거 두는 거는 예, 요렇게 백이 예, 단수, 단수를 치게 되면 흑돌 여섯 점이 잡히게 되는데 흑은 틀어막고 이 여섯 점을 포기를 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이제 뭐 이런 거 되는 건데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요렇게 빈 삼각으로 예, 꼬부리는 예, 이런 수가 아주 좋은데 계속해서 백이 단수 치면은 뭐 이렇게 둬서 사는 거고요. 요거 두는 거는 틀어막고 단수 치면 요렇게 둬가지고 이것도 살게 되는 거죠. 자, 계속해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지금 이제 흑은 이 중앙 흑돌들이 이제 끊겨 있는데요. 예, 귀에 있는 넉 점을 잘 연결을 시켜야지 예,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 중앙 흑은 다섯 수고 백은 네 수로 흑이 백돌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급하게 이렇게 한 칸 뛰는 거는 백이 먹여치고요. 따내면 단수치고 이으면 단수쳐서 요 흑돌들이 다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한 칸 뛰는 게 아니라 가만히 이렇게 차렷, 차렷을 하는 수가 좋은데 밀면은 젖히고요. 예, 이렇게 되면은 어, 흑이 연결되고요. 자, 뒤에서 백이 메우더라도 흑이 메우고요. 요거 두면 요렇게 둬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 백돌들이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차분하게 이렇게 차렷, 차렷을 하는 수가 좋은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